저는 Z세대와 그 알파 세대의 가장 큰 트렌드 중에 하나는 경험 소비라는 단어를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경험 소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사람들이 Z세대나 알파 세대한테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보여주기식의 삶을 산다. 어떻게 보면은 자기가 인스타그램을 찍어서 올리고 뭐 틱톡을 하기 위해서 돈을 쓰고 소비를 한다라고 하지만 저는 이 모든 게 사실 경험 소비에서 비롯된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가장 놀라웠던 트렌드는 오마카세와 무지출 챌린지가 같이 동시에 유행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놀랍게도 오마카세를 먹으러 다닌 사람이 무지출 챌린지에 도전을 합니다. 이 이유는 돈을 아끼기 위해서도 있지만 이들은 그 돈을 아끼기보다는 이 무지출 챌린지를 하고 거지방에 들어가 보는 이 상황 자체가 재미있고 나의 시간을 써서 경험을 하게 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게 소비 시장에도 이어지고 숏폼에도 이어지는 게 이들은 우리가 흔히 포토프레스 세대라고 하죠. 모든 것들을 기록하고 본인 스스로를 기록하는 세대입니다. 제가 정말 가끔 깜짝깜짝 놀라는 게 이혼도 브이로그가 되는 세상이고요. 파혼도 브이로그가 되는 세상이고 결별도 브이로그가 되는 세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들이 영상이 되고 모든 것들이 사진과 기록이 되는 세상으로 이제는 바뀌었다라고 생각을 해서 본인들이 만들 수 있는 영상이 1분이고 그 1분의 영상에 본인들의 감각과 본인들의 경험을 담으면서 이 플랫폼 자체에 익숙해지게 됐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말이 섞이긴 했는데 알파 세대가 제일 무서운 이유가 저는 이들이 걸어다니는 크리에이터 세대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진짜 모든 애들이 영상을 만들 수 있고요. 모든 애들이 틱톡을 하고 모든 애들이 인스타그램을 잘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늘 겁을 먹는 게 와, 이러다가 진짜 우리 직장 잃겠다라고 하는 말이 사실 농담처럼 들리지만 진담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들은 본인이 만들 수 있는 1분짜리 쉬운 영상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이 포맷을 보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하고 익숙하다. 그래서 숏폼 자체가 더 편해졌고 긴 것보다 짧은 걸 선호하게 됐다. 이건 근데 사실 본인들이 경험한 걸 본인들이 영상에 담고 이 영상을 업로드를 하다 보니까 이거 자체가 익숙해져서 모든 게 그 보는 것 자체도 이렇게 익숙해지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모르면 못 봐요. <laughs> 요즘은 그런 거라고 해야죠. 알고리즘의 선택을 받지 못하면 제 영상은 깔립니다. 이거를 사람들이 영상을 만드는 사람들이면 가장 공포스러워하는 거고 가장 무서워하는 거다라고 모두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홍보를 열심히 할 수밖에 없는 거고, 사실 아까 앞서 말씀드린 쇼츠와도 연계가 되는 것 같은데 쇼츠가 저는 홍보에 굉장히 큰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이 빠르게 소비를 하고 빠르게 영상을 보다 보니까 이거 재밌네 라고 하면 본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뭐 예를 들어 웹예능 하나를 만들었을 때 쇼츠 영상을 10개, 뭐 15개, 많게는 15개까지 생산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왜냐면 그 영상 중에 어떠한 영상이 이 사람의 취향이고 이 사람이 나의 본 영상으로 들어와 주게 하는 통로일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쇼츠가 좀 더 활성화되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쇼츠를 보면 제가 지금 정확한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데 유튜브에서 만든 기능 중에 본 영상으로 들어가게 하는 링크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쇼츠 영상에서 요걸 누르면 본 영상으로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홍보를 위해서 쇼츠를 굉장히 많이 하는 것도 있는 것 같고요.
당연히 영상을 하다 보면 홍보를 안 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과거에는 티저를 만들고 유튜브 영상에 클리핑을 하는 것 자체를 홍보의 영역이다라고 생각을 했다면 이제는 그것 역시 콘텐츠고 홍보도 콘텐츠가 돼야 되는 세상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최근에 웹예능 시장을 보면 굉장히 영화나 드라마 홍보가 엄청 많아졌어요. 근데 그 영화나 드라마를 과거에는 보도자료를 내고 아니면 뭐 인스타그램을 뭐 이벤트를 하고 이렇게 했다면 이제는 그 자체도 하나의 콘텐츠로 만들어서 사람들이 소비를 하게 하고 거기서 즐거움을 느껴서 영상으로 넘어오게 하는, 그러니까 즉 홍보도 콘텐츠가 된 세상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실 제가 최근에 사람들을 만나면 제일 많이 물어보는 얘기가 영화관에 가냐라는 질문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옛날에는 영화관에서 영화를 보는 게 당연했는데 이제는 사실 OTT에서 영화를 보고 아니면은 영화를 다 봤다기보다는 짧은 클립들을 보고 영화를 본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친구들이랑 모임을 하면 콘텐츠 얘기를 되게 많이 하는데 저희끼리 늘 하는 얘기가 콘텐츠를 봤다는 것의 기준은 처음부터 끝까지 영상을 본 것이냐 아니면 저희가 유튜브에 흔히 보는 이제 mashup이라든가 20분, 30분짜리 요약본 있잖아요. 그거냐라고 질문을 저희끼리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영화를 전체를 안 봐도 요약본만 봐도 아, 나는 영화를 봤다라고 인지하는 세상이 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아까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는 알파 세대는 그냥 자연스럽게 영상을 만드는 세대이고 누구나 영상을 만들고 과거에는 어떻게 보면 방송국의 영역이다라고 생각했던 방송을 그 누구나 만들 수 있는 세상이 됐잖아요. 그리고 올릴 수 있는 창구도 너무나도 많아졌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저는 mid-form이나 숏폼의 유행은 당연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 더 짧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합니다. 그리고 저희도 어떻게 하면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 획기적으로 짧은 영상을 만들고 이 영상에서 사람들한테 되게 많은 메시지를 줄 수 있을까를 좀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와 더불어서 아까 방송산업의 미래를 잠깐 이야기를 하셨는데 저는 날것의 콘텐츠가 굉장히 잘 되는 세상이 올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유튜브를 만들고 할 때 자막을 달고 이 자막을 가지고 뭐 더빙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목소리를 입혀서 영상을 만든다던가 뭐 CG를 넣는다던가 이런 콘텐츠들을 만들고 있잖아요. 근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것과 같이 알파 세대는 본인들이 영상을 만드는 정도의 퀄리티가 굉장히 편해진 세대이기 때문에 그만큼 날것의 콘텐츠가 더 많아질 거고 그런 영상을 만드는 사람도 많아져서 아마 보는 사람도 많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미 저희가 겪고 있지만 AI로 더빙을 해서 다양한 목소리를 쓰는 사람도 너무 많아졌고 자막도 이제는 뭐 옛날에는 뭐 빨간 자막, 파란 자막, 예쁜 자막들, 뭐 강조 자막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했다면 이제는 그냥 내가 보기 편한 자막, 그냥 붙이기 편한 자막 이런 식으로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저는 mid-form과 숏폼의 유행과 더불어 날것과 같은 콘텐츠가 유행을 하는 세상이 더 빠르게 다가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흔히 마이크로 유행이다라는 말을 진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옛날에는 어떻게 보면은 큰 유행의 틀이 있고 그게 트렌드다라고 했으면은 최근에는 제가 진짜 늘 느끼지만 누군가한테 질문을 했을 때 너 취미가 뭐야? 라고 했을 때 누구는 골프, 누구는 테니스, 누구는 축구, 누구는 뭐 수영, 진짜 엄청 다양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본인이 좋아하는 것이 너무 뚜렷해지고 특히나 Z세대의 특징이 그건 것 같아요. 경험을 많이 해보다 보니까 본인한테 관심이 많고 저희가 흔히 갓생이다라는 표현을 하잖아요. 근데 그 갓생이 어떻게 보면 나를 위한 삶이다라는 생각이 저는 크게 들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제 본인이 뭐를 좋아하는지 가장 관심이 많고 그거를 발전시켜 나가고 싶어 하는 세대이기 때문에 저희가 초개인화 시대가 됐고 마이크로 트렌드라고 해서 트렌드를 크게 묶을 수 없는 세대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CD로서 해야 하는 역할은 저는 늘 그 트렌드 관련 분석을 하다 보면 그런 생각을 해요. 분명히 세분화되어 있긴 하지만 명확하게 줄기가 되는 콘텐츠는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가 늘 유행하는 것 중에 hungry 마케팅이다라고 하죠. 뭐 예를 들어 줄을 서서 뭔가를 산다던가 뭐 아니면은 그 뭔가를 모으기 위해서 어디를 막 돌아다닌다던가 그런 식으로 이제 조금 없는 물건을 찾는다던가 이런 것처럼 늘 뭔가 메가 트렌드가 되는 뭔가 하나쯤은 있는 것 같아서 저희는 어떻게 하면 그거를 발굴할 수 있고 그거를 활용할 수 있는지를 좀 많이 고민을 하는 것 같고, 이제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모든 사람에게 관심을 끄는 콘텐츠는 정말 만들기 갈수록 어려워질 거고, 저는 어떤 시장에 어떠한 타겟이 있고 그들이 무엇에 관심이 있는지를 빠르게 분석해서 그 맞춤형으로 콘텐츠를 만들어내는 것이 맞는 거지, 모든 사람을 다 끌고 나가기 위해서 콘텐츠를 하기보다는 정확한 타겟팅을 분석을 하고 그 타겟팅에 맞추면 콘텐츠를 제작을 해서 확장할 방법을 먼저 생각을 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제일 큰 거는 저는 AI의 등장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옛날에는 영상을 만들 때 뭐 프리미어를 써야 된다, 파이널 컷을 써야 된다, 뭐 되게 여러 가지의 말이 많았잖아요. 근데 사실 이제는 영상을 편집할 줄 모르는 사람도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시대가 됐고, 카메라를 만들 줄 모르는 사람도 영상을 만드는 시대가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일 큰 차이는 기존에는 어떻게 영상을 만들고 영상의 화법을 아는 사람들이, 영상의 문법이나 화법을 아는 사람이 잘 되는 콘텐츠를 만들었다면, 이제는 진짜 완벽하게 그 틀을 깨고 내가 상상도 못한 거를 만들어내는 사람이 가장 성공할 거다라고 생각하고 그게 크리에이터로서의 자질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가장 큰 차이가 있다라고 하면은 기존에는 저희가 틀에 갇힌 콘텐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자막을 어떻게 달아야 된다던가 가편을 어떻게 해야 된다던가 그러한 방법이 먹혔다면, 사실 저는 디지털 등장 자체로도 이미 TV와는 완전히 다른 크리에이터의 문법과 화법으로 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앞으로는 정말 누구나 영상을 만들 수 있고 누구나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는 세상이기 때문에 한계를 두고 뭔가를 해야 된다라는 고민보다는 이것도 올려보면 어때? 저것도 올려보면 어때? 라고 해서 가장 많은 시도를 한 사람이 성공하는 시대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AI를 잘 쓰고 질문을 잘 던지는 사람이 가장 많은 이미지나 가장 많은 영상을 만들어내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이 대부분 방송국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기자, PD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그랬었고, 저도 이제 방송국에 관심이 많아서 콘텐츠를 만들고 싶어서 고민을 할 때 PD가 돼야 되나라는 생각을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CD가 되고 나서 왜 CD를 선택했, 저는 사실 CD를 선택해서 입사를 한 거였는데 왜 CD를 선택했냐라고 하면 저는 좋아하는 게 너무 많았고 제가 뭘 잘할 수 있는지를 좀 몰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양도 재밌었고 시사도 재밌었고 예능도 재밌었고 드라마도 좋아했고 그것들 중에 하나를 선택하다라고 하면 그게 너무 어렵고, 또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마케팅도 되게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당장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콘텐츠를 만드는 건 정말 정확하고 이런 업무를 해보고 싶어라고 하는 사람은 저는 CD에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단 CD를 도전하실 때 저는 가장 중요한 게 그렇게 좋아하는 게 많은 만큼 제가 앞서 계속 강조드린 바와 같이 나는 뭔가 한계가 있어. 나는 진짜 뭐 영상만 할 거야. 나는 뭐 기획만 할 거야. 이런 사람들은 절대 CD가 돼서 즐겁게 일을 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더 열린 마음으로 내가 만든 콘텐츠의 처음 기획부터 제작, 촬영, 마케팅, 뭐 영업 모든 걸 내 손으로 한번 해보고 싶어라고 하는 다양한 자신감을 가진 사람이 이 CD라는 직무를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영상을 꼭 잘해야 될 필요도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옛날에는 영상 편집하는 게 중요했지만 지금은 저희 팀에 영상을 편집한다기보다는 어떤 친구는 촬영에 특화돼 있고 어떤 친구는 AI에 특화돼 있고 어떤 친구는 디자인에 특화돼 있고, 진짜 솔직히 말하면 저는 편집을 잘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기획 업무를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은데, 그런 것처럼 본인 스스로한테 아, 난 이건 못하니까 이거 못할 거야 라고 하는 것보다는 되게 다양한 경험을 진짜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고, 지금 아마 학생이시면 뭐 예를 들어 서포터즈 활동을 한다던가 뭐 인턴을 한다던가 그런 걸 되게 많이 하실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인턴을 하면 할수록 내가 콘텐츠를 진짜 좋아하고 내가 콘텐츠를 진짜 하고 싶구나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 것처럼 본인이 좋아하는 걸 알기 위해서는 아, 진짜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진짜 내가 시간을 투자하는데 아깝지 않은 그런 되게 다양한 일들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CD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특징은 좋아하는 게 정말 명확합니다. 이거를 정말 좋아하고 난 이걸 잘할 수 있고 나중에 이걸 가지고 콘텐츠를 해보고 싶어요 라는 되게 큰 꿈이 있고 되게 자유롭고 다양한 친구들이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싶은 말은 한계를 두지 않고 영역, 내가 이것도 잘할 수 있고 저것도 잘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것도 경험해보고 싶고 저것도 경험해보고 싶은 사람들이 CD를 도전하면 더 좋은 콘텐츠를 더 시너지를 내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